닭이 멀리 뛰는 걸 모를 수 있어.
뭐야?
자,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일단 하나씩 선택하셔서
이게 뭐야? 나 이거 할래.
나, 나는 이거 할래. 뭔지 모르겠지만.
아, 또 처음 봤.
이거 뭐야?
이거 뭔데?
얘 뭐야?
이거 뭐지 이거?
이거 이제 설치해서 저희가 저기 골, 골, 뭐야, 골 지점에 골인 해야 하거든요.
이거 뭘까 이거? 네.
저희가 이거
자, 설치했어.
저희가 이 위에 <laughs>
<laughs> 안돼 안돼. 그러면 뭔지 봐야 될 거 아니야.
안돼, 안돼, 안돼. 아, 제발.
어? 오!
오!
오.
안녕.
<laughs> 빨리 와.
<laughs>
호우!
아, 떨어졌어.
이걸 떨어지는 사람이 있다.
어.
이걸? 이걸 벌써 떨어진 사람이 있다?
뽀숑 뽀숑.
룰루.
오롤롤롤롤롤. 사람인가? <laughs> 뭐야, 일 위 보너스가 있네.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?
어?
응.
아하. 안 거 맞아?
농장을 가볼까?
오케이.
이거 좀 이번에 좀 쉽지 않을 거예요.
<laughs> 음, 쉽게 가자고, 쉽게.
음. 오케이, 계단 내가 만들어줄게.
초보자 우대를 좀 해주자고. 어, 내가 이걸로 해줄게.
계단 만들어줄게.
큐이로 회전, 회전시킬 수 있대, 큐이로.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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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?
어.
오, 이제 알았어.
어, 그러네. 몰랐어.
이거를 나도 지금 알았어.
그러면은 내가
지금 네, 이렇게 만들어줄게.
어, 내가 여기다가 계단을 만들어줄게.
자, 와, 이거 못 통과하면 사람 아니다, 그지?
<laughs> 와, 맞아.
이거 먼저 가.
오, 잠시만, 나 사람 아닐 뻔. <laughs> 야야, 이거 어떻게 가?
<laughs>
아, 되네, 되네. 점프를 잘해, 점프.
짜! 아! 아!
어.
아! 너굴! 너굴! 아니.
루트 형 뛰어.
저걸 어떻게 가? 저걸 어떻게 가?
<laughs> 그러니까 저거 누가 까놨냐고.
어, 닭. 닭이 울어.
자기 울어.
와, 유키드도 울어.
너무 울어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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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
저거, 저거, 저거.
저거 누가 까놨냐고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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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굴맨, 어.
저건 아님. 너굴맨, 너굴맨이 해결해줘.
너굴맨이 해결한다. 딱 돼.
너구매미.
어? 살았어, 살았어. 괜찮아. 아직 안 죽었어.
아니야, 이리, 이리 와.
응.
이리 와, 여기 좋아.
<laughs> 아.
<laughs>
너굴맨이 처리했다고.
아, 저거 뭐야?
<laughs>
누가 설치한 거야, 저거.
어, 폭탄 있다. 폭탄으로 없애줄게 내가. 뿅. 됐다, 됐다, 됐다.
오. 아, 그런 식으로 하는
오.
오.
거구나.
음흠.
이야.
어, 어, 닭이 울어.
자꾸 이
닭이 슬픈가 봐.
뭐야, 석궁.
저 도대체 골 지점에 뭘 자꾸 까는 거야.
<laughs>
나쁜 사람들아.
어차피 못 들어갈 거.
흠.
<laughs> 어차피 못 들어갈 거 다 같이 죽자고.
이거 죽어버리자.
뭐 하는 거야. 다 같이 죽자고 지금? <laughs>
<laughs>
스페이스바 꾹 누르면 돼.
아우, 오, 뭐야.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있다.
오.
오!
오.
오!
오.
와! 드디어.
오.
어, 뭐야, 저 안 죽었어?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좀 하는데?
아싸.
와, 덫으로 일 킬 했대, 루트 형. 실화야?
아싸. 여기다가 다 깔아.
<laughs> 개 너무하는 거.
<laughs> 철조망 다 깔아.
<laughs> 잠깐.
<laughs>
김몽아.
와, 잔인해, 김블루. 야, 그거 어떻게 가라고. 말이 안 돼.
와, 저 타이밍이지.
자, 와, 이건 할 수 있다. 인정?
오?
어? 하는 거 보고 가야지. 이거 어떻게 깨나?
오, 오.
어?
어?
<laughs> 양털 벗겨져서 사망.
<laughs>
그, 이런. 어서 오라고.
내가 보여주지. 아! 내 엉덩이!
잘 봐. 이렇게 하는 거야. 어, 어.
어,
어?
어?
어? 어?
견자희 어떡해.
어?
어? 어? 어?
이것은? 어! 아!
<laughs> 아무도 못 깨.
어, 분명히 한 발 안 맞았는데 영원히 고통받는다.
이걸 내가 막아줄게. 됐다.
오, 그럼 내가 여기다가 포탄을 설치해줄게.
토르비욘 뭔데?
저게 뭐야?
도르비온.
저, 저기 못 설치하는 것 같은데?
여기다 다시 되겠다. 오케이, 좋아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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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다 같이 죽자는 것 같은데.
감사합니다.
음.
너굴맨이 해결해줄게.
아!
오케이. 양맨은 실패했어.
어, 너굴맨이 해결해줄게.
너굴맨.
잘 봐.
오케이. 음.
너굴 너굴.
너구만 믿고 있어?
레이디 퍼스트?
아, 찔렸어.
오케이.
오케이.
중요 부위에.
제발!
어, 갈려. 말이 갈려.
말이 갈려. 저 상품 누가 대체한 거야?
야이씨, 이러면 아무도 통과 못해, 이 멍청이들아.
아, 이거 어쩌라고.
잠깐만, 나 소리 좀 켜줄게.
좀 없애봐. 다이너마이트.
아, 다이너마이트. 어, 부럽. 어, 이거 뭐야?
다 죽었다.
이거 폭탄?
어떤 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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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 들어.
어, 이거 다 터뜨릴 수 있다.
음, 나는 이 더러운 이거 포탄을 없앨게.
음. 아, 내 건데.
어, 버려.
나는
오, 여러 개 터뜨릴 수 있네.
나는 이, 이 바람을 <laughs> 없앨게.
아, 바람 왜 없애?
나는 그러면 쉽게 갈 수 있도록 해줄게.
좋아.
어, 좋아.
오, 아싸, 이지.
와!
어, 뭐야, 저걸 죽은 사람이 있다?
어, 뭐야? 어, 뭐지? 나 왜 살아있지?
저걸 죽인 뭐야?
너무 쉬운 포인트 없음.
너무 쉽다, 포인트 없대.
아, 너무
헐.
아니.
쉬워도 포인트가 없구나.
어렵게 가겠네요.
그러면은 내가 조금 어렵게 해줄게.
좋아.
저 뭔데, 가시?
됐다. 오, 큰일 날 뻔했어.
어, 잠깐만.
이게 뭔 소리야?
아니!
아, 이거 좀 사람다운 맵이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
오오오.
<laughs>
오, 닭이 울어.
후!
닭이 울어. 오, 닭이 울어. 너무 슬퍼.
닭이 울어.
닭이 울어.
닭이 울어.
너구리가 춤춰.
닭이 죽어. 아!
<laughs>
말에 입이 깨졌어.
깔깔깔.
<laughs> 이거를 죽어.
와,
안 되겠어. 다 죽여가지고 나만 얻겠어.
<laughs>
<laughs>
이 폭탄 뭐야?
여기다가 <laughs>
여기다가 깔아버리면.
야, 씨. 야, 이거 어떻게 하라고.
뭐야?
아.
어, 뭐야, 저거 안 죽는다, 저거 안 죽는다.
루트 윤 먼저 가라오.
루토윤 출동.
아!
<laughs> 헤드샷.
<laughs> 내 머리 깨졌어.
루트 윤 할 수 있네.
헤드샷이라니.
어서, 어서 가봐, 빨리. 궁금해.
아, 잠깐만.
어, 윤루트 퍼스트.
너구리 막 믿고 있다고, 너구리맨.
어, 어.
어, 어,
<laughs>
잘 보라고 다시.
거기 어때? 거기 괜찮아? 있을만해? 어, 괜찮나 보네.
어, 뭐 타이밍이 없는데.
어?
지금이.
<laughs> 지금이니? 아! 어?
어, 어?
어?
어, 뭐야? 저거 핵슴.
어, 뭐야?
저거 핵슴.
사후?
사후?
사우.
사후 경직으로 이기는 거 사김.
룰루
대반데?
에반데.
룰루.
반대.
자신감.
이 정도면
음.
어, 뭐야.
어렵지 않았네.
오.
뭐야, 오.
종이 비행기 잘 써야 돼 이거.
잠깐만.
음.
여기가 시작이고 여기가 골이니까.
근데 이거 어떻게 가? 형이 깔아줘야지.
그러면은 그 그거를 여기 이쪽에다 하고 이거를 여기다.
루트 형이 깔아줘야 돼.
아.
그 위에.
형이 하나 깔아줘야지. 어, 그치. 야, 발사해.
<laughs>
음, 좋아요.
어, 뭐야?
아니!
이걸 떨어진다고?
잘한다니까?
설마 저기 미끄러져가지고 죽는 사람이 있겠...
아니!
어? 나 어디 있어?
<laughs>
어디 갔지?
<laughs> 나 어디 갔지?
어! 와! 헤드샷 당할 뻔했네.
<laughs>
<laughs> 람쥐 힘내.
의문사. 남지 힘내.
힘낼게!
뚝배기 조심해.
뚝배기 조심해! 오!
<laughs> 오케이
<laughs>
<laughs>
오케이. 안 알려줬으면 갔다 저거는.
맞아.
아,
우와. 아, 율로 쪽에 이기게 생겼는데.
저거 윤루트 전수빨임.
어?
얘들 뭐해? 어? 에?
어?
어 뭐야? 나 왜 저기 밟아?
<laughs>
냠.
난 점프를 하려고 했을 뿐인데.
어, 뭐야?
냠, 냠, 냠.
물에 매달릴 수도 있었어?
이런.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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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
저걸 어떻게 밟았노? 유키드 개꿀잼 기대.
오, 오, 오.
아니 이거를?
본인 살려고 깔았네, 저거를.
이런.
아 이거를 아 저 코인빨.
코인.
아, 라쿤.
야, 라쿤쿤.
댄스를 보라고.
라쿤쿤
어, 힘들다.
즐거웠어 다가. 고생했어.
즐거웠어. 즐거웠어, 다람아.
즐거웠어 다.
즐거웠어, 양아.
흠.
즐거웠어, 마라.
다음에는
즐거웠어, 시골쥐.
흠, 어?
<laughs> 시골.
흠.
저희
안녕.
안녕.
게임에 도움을 주신 분들입니다.
안녕.
안녕.
안녕 이생.
나 여기서 좋다.
안녕. 잘 있어.
<laughs> 아,
어?
안녕.
떨어져요.
안녕.
안녕. 저 밑에서 뭐해, 다람아.
아.